안녕하세요. 몸튼튼 뇌튼튼 강사 박진선입니다. 오늘은요, 내 몸을 지탱하는 발 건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아, 데, 댓글을 좀 많이 달아달라고 부탁을 드렸었는데요. 아직도 기다리고 <laughs> 있습니다. 첫 번째 시간에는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제가 유튜브에서만 확인하고 그 카톡에서, 카톡방에서 확인을 못했었는데 카톡방에 달아주신 우리 영등포 어르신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제가 막 힘이 불끈 솟더라고요. 네, 계속 계속 영상 보시면서 기억하고 계시다가 꼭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날씨는 춥지만 열심히 운동하고 계실 거라고 믿고 마스크 착용하시고 실외에서 사람 많지 않은 곳에서 운동하시는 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제가 계속 운동하시라고 계속 재촉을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캐나다의 스타 운동선수 올가 코델코라는 운동선수가 있었어요. 이천십사 년 유월에 만 구십오 세의 나이로 돌아가셨는데요. 이분이 제가 아까 스타 운동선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분이 전적으로 운-, 운동선수로 활동하던 때는 언제였을까요? 어렸을 적부터 이렇게 자라온 꿈나무 운동선수였을까요? 아닙니다. 전혀 운동과 상관없이 생활하시다가 칠십칠 세에 본격적으로 운동선수 생활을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이분이 제일 좋아하던 운동은요, 멀리뛰기와 달리기였답니다. 이 두 가지 운동을 좋아하셔서 계속 했는데 이분이 우승을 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었어요. 무엇이었을까요? 네, 바로 나이가 올라감에 따라서 그만큼 운동을 하고 있던 사람들이 없었기 때문에 경쟁자가 없었답니다. 그래서 이분이 돌아가시기 직전까지 굉장히 스마트한 삶을 사셨어요. 신체적으로도 그렇고 머리로도 그렇고. 그래서 너무너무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여기 이분의 뇌를 촬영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뇌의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부위가요, 운동을 하지 않고 생활하시는 그 보통의 어르신들보다 크고 백질도 건강했다고 합니다. 어떠신가요? 우리가 운동을 조금 해주는 것만으로도 우리 뇌에 건강한 삶을 살 수 있고 나의 정신을 또릿하게 유지하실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이 바로 운동입니다. 그 중에서도 걷고 달리기 하는 거죠. 제가 지금 잘 걸을 수 있는 방법들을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어요. 우리가 인간으로서 직립보행을 하고 내가 내가 원하는 곳을 내 발로 걸어 다닐 수 있는 거, 그리고 나의 정신을 또렷하게 유지하고 마지막까지 가는 거, 이게 우리의 소망이잖아요. 이거를 잘 하시는 첫 번째 방법이 잘 걷고 조금 더 빠르게 걸으시는 거죠. 빨리 걸을, 심장이 두근거릴 정도로 빠르게 걸을 때 우리 뇌로 혈액순환이 가장 잘 되고 뇌를 스마트하게 유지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오늘도 아우 너무 추워서 혹은 코로나 때문에 자꾸 방에서만 생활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방에서 생활하셔도 제가 걷기 시간에 이 강 때, 이 강 때 딱 한 분 댓글 달아주셨더라고요. 이 강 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집에서도 밴드 하나만 있으면요, 문고리에 걸어서 걷기 하실 수 있으니까요. 상황이 문제가 아니고 운동을 해야겠다라고 선택을 하시고요. 예, 오늘부터 나가실 수 있으신 분들은 동네 한 바퀴, 인적이 좀 드문 곳으로 공원 한 바퀴, 나는 나가기가 어렵다 그러면 집에서 매트 까시고 고무줄 묶으셔서 집에서라도 걸으셔야 한다는 거. 아파서 활동을 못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지금 계속 영상을 올리고 있는 거죠. 오늘은 발편입니다. 어느 순간부터 강사님 저는 높은 구두를 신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편한 신발을 신는데 발이 아픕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요. 보통은 뒤꿈치가 아프시던지 아니면 엄지발가락이 통증이 오시는 거예요. 엄지발가락은 내가 무지 외반증 때문에 그래요 라고 하시는데요. 무지 외반증은 증상이지 그게 병명은 아닙니다. 뒤꿈치와 엄지발가락의 통증을 일으키는 원인을 찾아보고요. 그 근육들을 풀어주고 잘 움직이실 수 있도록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바로 뒤꿈치 통증입니다. 걸으실 때 뒤꿈치 통증이 오시는 분들은요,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는데요. 우리 뒷종아리 근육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뒷종아리 근육은 비복근과 가자미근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가장 큰 근육인데요. 이 중에서도 가자미근은 우리의 혈액순환을 순환해서 가장 펌핑을 많이 하는 근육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도통 잘 아프지 않는 근육도 바로 가자미근입니다. 쉽게 피로해지는 근육들이 있어요. 얇고 막 등이라든지 목이라든지 이런 데는 쉽게 피로해지는 근육들이잖아요. 하지만 종아리에 있는 이 가자미근은요, 피로도가 낮은 근육에 속합니다. 우리가 쉽게 피로해지지 않는 근육들이 아프다. 이거는 지금 당장 해결이 필요하다. 이 말과 동일한 말입니다. 그럼 비복근과 가자미근의 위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복근은 지난 시간에 했으니까 짧게 보고요. 무릎 위에서 뒤꿈치까지 연결되어 있는 근육을 말합니다. 가자미근은요, 어, 무릎 아래에서 시작해서 뒤꿈치까지 연결되어 있어요. 이렇게 연결된 부위의 끝점이 통증이 발생하는 거예요. 뒤꿈치가 아프면 바로 이 두 개의 근육을 풀어주셔야 됩니다. 지난 시간에 비복근은 푸는 방법을 알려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가자미근입니다. 자, 가자미근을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우리 지난 시간에 다리를 올렸을 때 갈라지는 근육이 비복근, 갈라지지 않고 이렇게 둥글게 아래를 차지하고 있는 근육이 가자미근입니다. 이 가자미근은요, 우리가 볼록 튀어나와서 갈라지는 근육이기 때문에 가운데 쏙 들어간 데서 옆으로 빠져줬잖아요. 이번에는 빠지지 않습니다. 우리 여기 쏙 갈라지는 부위를 지그시 눌러주세요. 누르신 상태에서 우리 여기 경골과 비골로 나눠진다고 했잖아요. 그 골 쪽을 만진다라는 느낌으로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쏙 들어간 부위를 손으로 눌러서 뼈를 만진다는 느낌으로 아래쪽으로 서서히 내려가 줍니다. 아픈 곳이 있다면 찾아서 풀어주셔야 해요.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쭉 내려갑니다. 가운데를 눌러서 쭉 내려가 주시고 가운데에서 뼈 쪽으로 눌러서 쑥 내려가 주세요. 자, 이렇게 했다면 가자미근의 뭉친 점과 짧아진 근육을 풀어주신 거예요. 우리 비복근은 지난 시간에 무릎 위에서부터 뒤꿈치까지 붙기 때문에 무릎을 편 상태로 발목을 올려줬었어요. 가자미근은 무릎 아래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이렇게 무릎을 펴고 하는 것보다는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발목을 올릴 때 가자미근이 스트레칭이 됩니다. 스트레칭을 시켜서 내려주시고 다시 올리고 내려주시고 올리고 내려주시고 페달 운동을 통해서 가자미근 운동을 해줍니다. 발목 운동을 더불어 가자미근의 운동도 되니까요. 네, 반복해서 페달 운동합니다.
이렇게 비복근과 가자미근을 풀어주었다면요. 펼치고 한번, 구부리고 또 한번, 이렇게 두 번을 스트레칭 해주셨다면 뒤꿈치 통증을 일으키는 두 개의 근육이 잘 늘어났습니다. 그렇다면 뒤꿈치 통증이 감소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나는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뒤꿈치 또 통증이 약간 남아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발 뒤꿈치 아래에 족저방형근이라는 근육이 존재합니다. 이 근육에 뭉침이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뒤꿈치를 돌아 들어가서 꾹 눌러주시면 족저방형근을 만지실 수 있어요. 그 부위를 눌러서 통증이 있는지 확인하시고 통증이 있다면 그대로 눌러서 통증이 풀릴 때까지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세 근육을 모두 풀어주셨다면 뒤꿈치 통증은 가볍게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엄지발가락의 통증을 만드는 근육들, 무지 외반증 때문에도 통증이 일어나지만요. 무지 외반증은 증상이지 병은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무지 외반증하고 상관없이 엄지발가락의 통증을 일으키는 근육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제일 처음은 정경골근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정경골근에 대해서 알아봤었어요. 무엇 때문에 알아봤죠? 네, 낙상을 예방하기 위한 근육으로 정경골근을 같이 알아봤는데요. 이 정경골근은 낙상뿐만이 아니라 엄지발가락의 통증도 일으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경골근 확인할게요. 엄지발가락을 들어 올렸을 때 가장 뚱뚱하게 튀어나오는 이 뼈를 기준으로 폭 튀어나오는 이 근육이 정경골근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정경골근을 눌러봐서 아프신 분들이 있다면 위에서 아래로 풀어주면서 발목을 올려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통증이 있는 부위를 풀어주시면요, 엄지, 무지 위쪽에 있는 이 통증을 해소하실 수 있습니다. 일 번입니다. 일 번. 일 번 정경골근. 슬리퍼를 신고 다니면 신발이 벗겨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엄지발가락에 힘을 과도하게 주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슬리퍼를 절대 신지 마시기를. 그래서 오 분 이상 걸어야 된다 그러면 무조건 뒤축이 있는 신발을 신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우리 칠십, 팔십 년대 아주머니의 상징이 몸빼바지와 슬리퍼였잖아요. 하지만 그 슬리퍼는 우리 발 건강에 전혀 도움이 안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일 번 정경골근 풀어주시고요. 이 번은 장무지 굴근입니다. 엄지발가락 굴곡근에 의해서도 엄지발가락 아래쪽으로 통증이 일어나는데요. 뒤쪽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근육들을 제끼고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힘듭니다. 그렇다고 할 수 없는 건 아니겠죠? 네, 다리를 옆으로 엄지발가락 굴곡근은 엄지 쪽이어서 안쪽이 아니고 바깥쪽에서 출발합니다. 그래서 바깥쪽 이 통통한 근육을 밀쳐내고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이 여기에 있는 뼈를 만지겠다는 느낌으로요. 이, 이 근육들을 밀쳐내고 아래쪽으로 들어가 주세요. 보통 이렇게 볼록해지는 그 경계선 내에 눌러보시면 통증이 있다면 엄지발가락 굴곡근에 문제가 있음을 말해줍니다. 꾹 누르신 상태에서 통증이 있다면 잠시 기다려주세요. 천천히 풀렸다면 아래로 내려주세요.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 네, 통증이 사그러지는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풀어주시면 아래쪽으로 들어가서 엄지발바닥 아래쪽에 붙어있는 근육들이 풀리면서 엄지발가락의 통증을 해소해 줍니다. 발가락 굴곡근을 신장시키기 위해서 발가락을 이렇게 두 번째 장무지 굴근이었습니다. 세 번째는요, 이제 발바닥 안쪽에 있는 근육들입니다. 다리가 아프기 때문에 발바닥 쪽을 잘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가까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지 외반증 있으신 분들은요, 여기가 많이 튀어나오고 발가락이 이렇게 밀쳐 들어갑니다. 우리는 엄지가 이렇게 밀쳐 들어갔다고 생각하지만요, 이 나머지 네 개 발가락도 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꺾여 들어가든지 위로 솟아서 나오든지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되는 이유가 발가락을 한번 벌려 보셔야 돼요. 발가락은 여기까지가 발가락이 아니고요, 요 가운데에도 뼈들이 존재합니다. 이 발가락 사이사이에도 근육들이 존재해요. 그리고 엄지발가락, 굴곡근, 신전근, 외전근 다 존재합니다. 이게 다 돼야 돼요. 그래서 우리 텔레비전 프로 같은 거 보면 주먹, 가위, 포 해야 한다고 말씀드리잖아요. 그 이유가 바로 발가락을 벌리실 수 있으셔야 돼요. 그러면 무좀도 안 생기겠죠. 무좀도 안 생기고 발가락을 잘 벌릴 수 있기 때문에 발이 튼튼하게 이렇게 지지작용을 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근데 발가락이 이렇게 붙어 있으신 분들은요, 발가락이 안 펴져요. 그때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엄지발가락과 새끼발가락을 이렇게 벌리신 상태로 버티기! 놓으시면 다시 모아지실 거예요. 그럼 다시 버티기! 그럼 약간 버티다가 다시 모아집니다. 이러기를 반복하시다 보면요, 나도 모르게 이제 벌리기를 잘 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발가락 벌리기 안 되신다면 반복해 주세요. 우리 여기 발가락 사이사이에 끼우는 거를 사용하시는 이유는요, 내가 이거 이, 더 이상 꼬부러져서 서로 발톱으로 발가락을 막 찌르고 이런 일을 예방하기 위해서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처음엔 끼우셨다고 하더라도 스스로 벌리실 수 있어야 다리가 건강해지는 거니까요. 반드시 집에서 오늘부터 발가락 벌리기 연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직 잘 되지 않고 여전히 엄지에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자, 발 갑니다. 발 아래로 이렇게 보시면요, 발가락이 대부분 이렇게 안으로 들어와 있어요. 이렇게 들어와 있는 발가락을 막 잡아 당기면요, 벌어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관절을 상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엄지를 그냥 앞으로 쭉 빼주시는 거예요. 이, 이, 이 뼈 방향 그대로 앞으로 쭉 밀어주세요. 앞으로 밀어주시는 거죠. 자, 발바닥 쪽에서 봐볼게요. 엄지를 쭉 당긴 상태에서 발바닥에 있는, 발가락에 있는 아까 뒤쪽에서 오는 장무지 굴근이 있었잖아요. 발바닥에 있는 단무지 굴근도 있습니다. 쭉 올려주신 상태에 고정하시는 거예요. 픽스 시키신 상태에서 아래쪽으로 굴곡근을 짧아진 근육이 늘어나도록 밀어주세요. 그리고 발가락을 내전시키는 내전근, 내전근도 펼쳐줍니다. 아래로 내리고 옆으로 펼치고, 손은 엄지를 잡고 옆으로 펼쳐주시고 아래로 내려주시고, 옆으로 펼치고 아래로 내려주시고, 옆으로 펼치고 아래로 내리고, 이렇게 발 운동을 반복해 주시면요, 발이 엄지발가락에 일어나는 통증을 예방하실 수 있습니다. 한 가지를 더 소개시켜 드린다면, 지금 저는 발가락이 다 들리고 사이사이가 벌어지시잖아요. 근데 이게 움직임이 없으신 분들은 이 발가락을 눌러보시면 엄청난 통증이 몰려오고 계실 거예요. 특히 우리는 체중을 엄지발가락하고 두 번째 발가락 사이로 체중이 이동하기 때문에 엄지하고 두 번째 발가락 사이를 눌러보시면요, 엄청 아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기를 살짝 눌러서 통증이 있다면 잠시 기다려주세요. 통증이 사라질 때까지 기다리셨다면 이번에는 발가락 사이사이, 지금 제 발가락 사이사이 보이시죠? 힘줄 사이사이에도 모두 근육이 있기 때문에요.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사이사이를 만져주세요. 사이사이를 만져준다는 건 근육을 풀어준다는 의미입니다. 사이사이를 풀어주시고 역시 발가락을 쫙 펼쳐서 잘 되었는지 확인합니다. 발가락을 모아서 구부리시고 이렇게 발가락 앞쪽만 구부러지시는 분들은요, 지금 이 발등 쪽, 이 발바닥 쪽 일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구부렸을 때 발가락이 아니고 그 위에 쪽도 쭉 구부러지도록 도와주세요. 발가락만 구부러지시는 분들은 손을 이용해서 발바닥에 이 부분을 눌러주시면 구부리기가 훨씬 편해집니다. 그래서 구부리고 펼치시고, 구부리고 펼치시고, 구부리고 펼치시고를 반복해 주시면 발에 있는 피로도 풀리고, 우리 아까 쭉 펼쳐줬던 이 부위에다가 손을 대시는 거예요. 구부리고 펼치시고, 구부리고 펼치시고, 이렇게 반복해 주신다면요, 엄지발가락에 있는 통증도, 발등에서 오는 통증도, 뒤꿈치에 오는 통증도 모두 모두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어떠셨나요? 발에 오는 통증, 뒤꿈치 통증과 엄지발가락 통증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습니다. 뒤꿈치 통증을 일으키는 근육에는요, 비복근과 가자미근, 그리고 족저 방형근이 있었고요. 엄지발가락의 통증을 일으키는 근육에는 전경골근, 무지굴곡근, 단무지굴곡근과 무지내전근들이 있었어요. 이 세 가지, 네 가지 근육을 꼭 기억해 주시고요. 이 근육을 기억하기 위해서 노력하신다면요, 몸도 튼튼해지시고 우리 뇌도 기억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오늘의 깜짝 퀴즈! 네. 지금까지 댓글 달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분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뒤꿈치 통증을 일으키는 세 가지 근육과 엄지발가락 통증을 일으키는 네 가지 근육을 같이 살펴보았는데요. 뒤꿈치 통증을 일으키는 세 가지 근육 중 무릎 아래에서 시작해서 뒤꿈치까지 가는 근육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보기에서 골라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엄지발가락에 통증을 일으키는 근육충, 뒤꿈치 통증을 일으키는 비복근과 가자미근 뒤에 있어서 찾기가 약간 곤란했던 이 근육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보기에서 찾아서 골라주시기 바랍니다. 답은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오늘도 발 건강 챙기시고 발에 통증이 없으시다면 걷기 꾸준히 하셔서 약해지는 나의 근육들도 up 시키시고요. 나의 뇌도 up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